안녕하세요. 보드게임 규칙서 읽어주는 선생님 개구리입니다. 여러분, 테라포밍 마스라는 게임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2016년 발매한 테라포밍 마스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요. 오늘 배워볼 게임은 이 게임을 아주 잘 다이어트해서 발매한 게임, 테라포밍 마스 주사위 게임입니다. 그럼 같이 배워볼까요? 먼저 세팅부터 해볼게요. 메인보드를 테이블 중앙에 펼쳐주시고요. 지표 토큰 2개를 각각 산소 0%, 기온 영하 32도에 그리고 해양 타일 7개를 보드에 표시된 구역에 배치해주세요. 플레이어들은 각자 본인이 맡은 색상 타일과 큐브를 가져가시고요. 큐브는 점수 트랙의 0칸에 모두 배치합니다. 메인보드 근처에 주사위를 모두 모아주시고요. 플레이어 인원수에 따라서 보너스 카드를 뽑아 비공개로 메인보드 근처에 둡니다. 숲 타일과 도시 타일, 그리고 만능 자원 타일, 그리고 특별 타일을 가지고 와서 메인보드 근처에 두세요. 다음으로 무작위로 주사위를 3개 골라서 굴려서 기업상 구역에 배치를 하시고요. 3장의 milestone 타일을 무작위로 뽑아 메인보드의 해당 구역에 배치합니다. 개인 카드를 세팅해볼까요? 5장의 프로젝트 카드와 2장의 기업 카드를 각 플레이어에게 배부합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기업 카드 2장 중 1장을 고르고 나머지는 박스로 반납하세요. 선택한 기업 카드를 보시면 빨간색 박스 안에 자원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자원을 받고 아까 받아간 색깔 타일로 그 위를 덮어주세요. 다음으로 시작 생산을 할 건데요. 각 플레이어는 갈색 박스에 표시되어 있는 만큼의 주사위를 가지고 와서 굴립니다. 주사위에는 자원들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면 그대로 본인의 앞에 나열해 주시고요. 선 플레이어는 마지막 플레이어에게 자신의 주사위를 하나 선택해서 주세요. 게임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테라포밍 마스 주사위 게임은 라운드 개념 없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게임에는 화성 테라포밍을 위한 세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산소 농도와 해양, 그리고 기온입니다. 이 세 가지 지표 중 두 가지를 끝까지 달성하면 해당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모든 플레이어가 한 차례씩 더 하고 게임을 마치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해볼까요? 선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게임이 진행될 겁니다. 자신의 차례가 돌아온 플레이어는 생산과 행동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주세요. 먼저 생산을 선택했다면 다음 단계를 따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원, 즉 이 게임에서는 주사위가 될 텐데요. 모든 자원 중에 세 가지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립니다. 세 종류가 아니라 세 가지라는 점에 주의해주세요. 다음으로 손에서 프로젝트 카드를 원하는 만큼 버리고요. 5장이 될 때까지 새로 뽑습니다. 다음으로 본인의 앞에 카드에 갈색 박스에 표시된 주사위가 있다면 해당 색상 주사위를 표시된 만큼 가지고 와서 굴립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파란색 카드에 표시된 액션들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액션들은 수행 후에 이 파란색 카드를 꺾어서 표현합니다. 이렇게 꺾여있는 카드가 있다면 이 녀석들을 준비 상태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생산 단계를 마쳤다면 다음 플레이어에게 바로 차례가 넘어가게 됩니다.
생산이 아니라 액션을 선택했다면 보조 액션을 하나 플레이한 후에 메인 액션을 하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보조 액션은 세 가지 중 한 가지를 골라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공급처에서 아무 주사위나 가지고 와서 굴린 후 자신의 자원으로 추가하세요. 비용 없이 원하는 자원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나오는 주사위 눈에 따라서 필요 없는 자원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또는 자신의 주사위를 하나 버려서 자신이 보유 중인 다른 주사위의 면 하나를 원하는 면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확정적으로 필요한 자원을 얻을 수 있지만 자원을 추가적으로 하나 소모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는 주사위를 하나 버려서 프로젝트 카드 2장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 액션 중 하나를 골라서 수행했다면 다음으로는 주요 행동을 하나 골라서 수행을 해주세요. 주요 행동은 다시 8개로 나뉘는데요. 먼저 카드 내려놓기. 카드를 내려놓기 위한 비용은 왼쪽 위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주사위 중에 해당 자원을 소비해서 카드를 내려놓으면 됩니다. 카드는 다시 세 종류로 나뉘는데요. 빨간 카드는 즉시 효과를 발휘하는 카드입니다. 표시되어 있는 자원을 바로 받으시고요. 카드는 요구 자원이 잘 보이도록 세로로 늘어놓으시면 됩니다. 녹색 카드는 보통 생산 카드입니다. 이 카드들은 이후 생산 페이지에서 아까 봤다시피 오른쪽 위에 표시된 자원을 추가로 생산하게 해줍니다. 파란색 카드는 추가적인 기능을 주는 카드입니다. 이건 잠시 후에 설명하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설명한 액션들은 어느 정도의 자원을 지불해서 지표를 올리거나 타일을 배치해서 승점을 얻는 행동들이에요. 먼저 13개를 지불해서 기온 하나를 올리고 2점을 받습니다. 만약 올라간 칸에 보너스가 표시되어 있다면 즉시 그 보너스를 받습니다. 만약 열이 이미 최고치까지 올라가서 더 이상 열을 올릴 수가 없다면 추가 점수는 1점만 갑니다. 물 자원 3개를 소비해서 해양 타일을 배치할 수 있는데요. 이 해양 타일은 바다 지역에만 배치할 수 있으며 배치하면서 가린 아이콘의 자원을 즉시 획득합니다. 마찬가지로 승점 2점을 가고요. 만약 물 자원 3개를 지불을 했는데 해양 타일이 없어서 더 이상 놓지 못한다면 1점만 받습니다. 다음으로 식물 자원 4개를 지불하면 숲 타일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배치하며 가린 아이콘을 즉시 획득하고요. 지금 놓은 타일에 인접한 도시 타일마다 승점 1점을 받습니다. 그 후에 산소를 1단계 상승시키고 보너스가 있다면 보너스를, 그리고 추가로 2점을 더 받습니다. 산소가 최대치라면 승점 1점만 획득합니다. 도시 자원을 3개 지불하면 도시 타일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도시 타일은 다른 도시 타일과 인접하게 배치할 수 없고요. 즉시 2점을 받고 인접한 숲 타일당 1점을 추가로 받습니다.
그 밖에 3크레딧을 지불하면 승점 2점을 받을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파란색 카드에 빨간색 화살표 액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파란색 카드에 있는 화살표에는 세 종류가 있는데요. 이 중에 빨간색 화살표가 그려진 카드를 지금 메인 액션 단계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 이 카드를 90도 꺾으면서 왼쪽에 자원을 지불하면 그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미생물 자원을 지불을 해서 온도 하나를 올리는 게 되겠네요. 노란색 화살표 카드는 비슷하게 보조 액션 대신할 수 있는 거고요. 녹색 화살표 같은 경우는 자신의 차례라면 어느 타이밍이든 오른쪽으로 90도 꺾어서 왼쪽에 자원을 지불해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초록색 액션 카드는요, 만약에 카드가 바로 써있다면 생산 단계 도중에도 사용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필요할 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한 카드들은 아까 설명했듯이 생산 단계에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액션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한 턴에 보조 액션을 두 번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주요 행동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며 플레이를 하다 보면 점수가 조금씩 올라갈 텐데요. 누군가 5점을 넘는 순간 그 플레이어는 초기에 배치해둔 보너스 카드 8장을 모두 보고 그 중에 원하는 한 장을 선택해서 자신의 앞에 내려둡니다. 공짜로 제공해주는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12점이 넘는다면요, 남은 카드를 살펴보고 또 한 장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간 카드들은 새로 보충하지 않습니다. 메인보드의 왼쪽 하단에는 milestone 타일 3개가 놓여 있는데요. 만약 게임 도중에 누군가가 milestone 타일에 표시되어 있는 조건을 달성했다면 그 플레이어가 이 타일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게임 종료 후 이 milestone 타일을 보유한 플레이어는요, 타일 하나당 4점의 점수를 획득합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가 3개의 지표 중 2개의 지표가 끝까지 달성된다면 게임의 종료 조건이 발동되고요. 이후 종료 조건을 발동시킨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모든 플레이어가 한 차례씩 플레이를 더한 후에 최종 승점을 계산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점수 마커에서 플레이어 카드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 점수가 있다면 이 점수를 모두 더해주세요. 보유 중인 milestone 타일이 있다면 이 타일 개수만큼 4점씩 추가로 얻고요. 메인보드의 왼쪽 위에는 기업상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게임을 세팅할 때 무작위로 주사위를 3개 굴려서 배치해 놓았을 겁니다. 종료 시점에 해당 아이콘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는 5점, 그 다음으로 많은 플레이어는 3점의 점수를 획득합니다. 만약 공동 1등이라면 해당 플레이어 모두 5점을 받고요. 2등부터는 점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1등은 한 명인데 2등이 여러 명이라면요, 2등을 한 플레이어 모두 3점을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높은 승점을 기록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테라포밍 마스 주사위 게임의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세요.